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끝나자마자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엔게디 광야까지 다윗을 쫓아갑니다. 사울은 지금 자신의 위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할을 잃어버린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사울은 끝까지 다윗을 잡아 죽이는 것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고 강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울의 생각에는 그 어디에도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으니 자신의 왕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인데 사울에게 지금 하나님은 다른 민족의 우상들과 마찬가지로 전락해버렸기 때문에 자신이 필요할 때만 찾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 이하로 보면 사울이 용변을 보러 굴로 들어갑니다. 마침 그곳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다윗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사울을 죽여서 자신에게 주어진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지금 사울을 먼저 죽이는 것이 자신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기회가 바로 지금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지금 이 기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의 옷만 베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조차 마음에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다윗은 무엇 때문에 사울에게 이렇게 대했을까요? 육 절 중반부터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여러분, 육 절의 핵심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라는 단어입니다. 문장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도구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는 악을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도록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기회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선한 성품이 드러나도록 인도하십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을 죽였다면 다윗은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성품을 드러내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이 사울을 죽임으로 자신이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어떤 모습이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자신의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화시키는 것, 그리고 그것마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 이 차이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상황을 분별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의 사람들처럼 사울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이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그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울을 죽이고 악인을 우리의 손에 붙이셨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 라고 말하는 사울의, 다, 다윗의 사람들의 말이 더 맞는 것 같고 사실 그럴듯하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 이렇게 다윗이 행동했다고 하더라도 다윗의 이런 행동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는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통제하고 절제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읽어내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렇게 행동한 것입니다. 육 절을 통해 보면 다윗이 죽이지 않았던 자는 사울이 아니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울만 놓고 볼 때는 사울은 죽어 마땅하죠. 나를 죽이려 하고 여러 가지 악을 행했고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잃어버렸고, 여러분, 사울은 지금 죽어 마땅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십이 절에, 십이 절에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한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하나님은 모든 결정의 최종 결정자가 된다는 것이고 모든 것의 기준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통해 다윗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재판장이 되는 것이고 자신의 모든 결정의 최종 결정자가 되는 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선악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이고 내가 서고 가야 할 기준이 바로 하나님이 된다는 말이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자신의 생명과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 역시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면 풀리는 것이고 아니면 그 힘든 순간을 계속 가야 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라면 그 힘든 길, 그 도망자의 길을 계속 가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상황과 그 지금 순간을 벗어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최종 결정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재판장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해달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고 있지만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모든 것의 결정을 하나님께 위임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시는 그 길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대로 나의 삶을 그렇게 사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매우 수동적인 삶 같이 보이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만들어 가기까지 내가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삶일까요? 이 능동성과 이 수동성이 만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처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옥한 악, 온갖 악한 일들을 만들며 교묘하게 하나님의 뜻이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상황을 자신의 교묘한 말과 그리고 자신이 가진 힘으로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상황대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길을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사울이 벌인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과 전혀 다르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길들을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먼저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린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나의 인생의 길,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뜻임을 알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최종 결정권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기준이 됨을 믿고 하나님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과 판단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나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을 원하시는지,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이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성품들이 드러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내 삶을 통해 존귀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은 우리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겠다는 말입니다. 다윗이 어려운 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온전히 그를 그의 삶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의 모든 결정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